어떻게 보면 남보다 못한 남편 또 다른 주인공으로 등극하셔서 또 직접 본인 이야기를 본인이 풀어주신다고 해요.
네.
예, 저희가 박수를 청해 듣겠습니다.
예, 예. 아내에겐 라면을 먹여도 부하들에게는 고기를 사줬다.
나 미쳐버리겠다. 아. 난 저기서 라면도 웃기지만 부하들도 웃겨.
예. 예, 예, 예.
부하, 어쨌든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예, 예. 아, 결론부터.
네.
예.
결론을요.
저는 그 아내와 그렇게 사랑하고 뭐 애틋하게 아껴주고 그렇지 못하고 어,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지금까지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어머.
물론 그 결혼할 때는 좋아했기 때문에 결혼했죠.
예. 예.
어, 제가 어, 아내를 좋아하게 된 동기는 물론 외모도 좋았고 또 하나는 이제 교사니까 경제적인 도움도 받을 수가 있고 어, 이제 교사.
어. 같은 교사시지 않으셨어요? 예.
안전빵.
어, 저는 이제 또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순진하고 착한 거.
음.
그때까지 제가 이제 결혼하기 전까지 제가 만났던 여자들은 그런 여자들이 아니었었거든요.
어떤, 그러면 순진하고 착한 말고 어떤 분을?
그래서
아, 심지어 그 전에 연애를 좀 더 많이 해보신 경험이, 예.
아니 결혼하기 전이잖아요.
아까 저는 어떤 스타일을 만나셨나요?
결혼하고 나서 문제, 결혼하기 전에는 아내를 모를 때잖아요.
그럼 상관없죠. 예, 예.
예, 예, 예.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죠.
있는 그대로 시원하게 갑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체육교사, 이제 그 아내는 미술교사, 이제 이렇게
좋다.
예체능.
부부교사 참 이상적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교사의 좋은 점은 겨울방학 사십오 일, 여름방학 삼십 일, 막 배낭여행 가고 막 오랫동안 해외여행 갈 수 있는
음. 예.
오.
그런 기회가 많이 있었죠. 네. 근데 이제 아내는 저하고 안 맞는 게 뭐냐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퇴근하고 일찍 집에 와서 자기하고 놀아주고, 어?
음.
그리고 또 여행도 같이 다니고, 뭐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저는 처음에 교직에 들어왔을 때 맨날 이 학생이 지각을 하는 게 제가 지각을 해가지고, 이 학생이 지각을 하는 게 제가 지각을 해가지고, 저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학교에서 매일 늦게 오니까 제 수업을 삼 교시 이후로 이제 놓는 거예요.
교장 선생님이, 이야.
아, 특단의 조치가 지금.
그래서 저는 교직이 저하고 너무 안 맞았어요.
대박이다. 사랑받으.
담임은 안 맡으셨겠네요?
한 번도 못했죠.
아, 지각하셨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학교에 흥미를 잃고 이제 학교를 그만둬야 되겠다.
네. 선생님이 학교에 흥미를
흥미를 학교에
어.
잃고, 예.
가기 싫어서.
나는 교사하고 나하고는 참 안 맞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육상부가 학교에서 그때만 해도 교육청에서 일교 일운동 종목 하나씩을 이제 운동을 해야
네.
예,
된다
예, 예.
예.
해서 우리 내가 있는 학교에 이제 육상부가 창단이 돼서 감독을 맡으라고 했는데,
네.
제가 지도 능력보다는 좋은 선수를, 우수 선수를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 애들이 잘 뛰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유능한 지도교사가 돼버린 거야.
선수들 때문에.
돼버린 거야.
어, 한 것도 별로 없는데.
돼버린 거야.
그냥, 그냥 뛰어 이랬는데 그냥.
그렇죠.
아, 될 분은 되네요.
이제 그 운동선수를 키우려면은 잘 먹여야 되잖아요.
예. 네. 네.
그쵸.
그렇죠. 그죠? 근데 학교 예산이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제 봉급이 이제 애들 고기를.
아, 아유, 아유, 희생하셨네.
훌륭한 선생님이시네.
그런데 이제 합숙소 생활을 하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숙소에서 잠자고 그처럼은 또 늦게까지 늦게 집에 가고 하니까 아.
거기서 또 자고.
집에서는 애들이 어떻게 크는지도 모르는 거죠.
어머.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러니까 이제 제 아내는 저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불만이 계속 쌓였던 거죠.
다른 애들 키우느라. 예, 애들은.
아유, 그렇겠네, 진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지도를 해서 선수들이 막 금메달을 많이 따고 그러니까 뭐 신문에 뭐 명조련사, 뭐 금메달 제조기 해서 막 이렇게 박스 기사를 쓰고 하니까 거기에 저는 이제 빠져드는 거예요.
어머.
어.
어? 근데 이제 아내는 자꾸 이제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결혼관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자꾸 아내는 나름대로 이제 재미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저는 집사람을 탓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음.
집사람이 저하고 안 맞은 거지. 그죠?
맞아요. 네, 안 맞는
저도 집사람하고 안 맞는 거예요.
어.
만약에 아내가 이렇게 좀 명예 있고 그런 아내라고 하면은 저를 굉장히 이해하고 배려를 많이 하고 격려를 해주겠죠.
어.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으면은 오늘날 제가 뭐 육상 해설을 할 수도 없을 것이고.
음.
음, 네, 네.
그래서 어, 두 마리 토끼는 절대 잡을 수가 없다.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이렇게 보면은 그 어깨 분들 있잖아요.
음.
그 보스.
네네.
주먹이 제일 강해서 보스겠습니까? 이 보스는요, 이 부하들을 고기를 먹이고 자기는 라면을 먹습니다. 돈이 없어서. 그걸 부하들이 라면 먹는 보스를 보고 존경해서 따라가는 거죠.
아.
무슨 영화 보셨어요?
만약에
아니 왜 지금 이 시대에
만약에
영화에서 보던 보스들하고 다른데?
보스에다가
만약에 본인은 본인은 고기를 먹고 고기를 먹고 부하들을 라면을 먹이면은 그 사람은 쿠데타로 끝나게 됩니다.
자꾸 독립운동하던 분들하고 비교하고. 아니 왜 독립운동하던 보스를 만나셨어요? 예.
선생님, 홍림 씨가 보스들이랑 친해서 좀 잘 아는.
요즘 보수 잘 먹고 잘 먹여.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도 잘 먹고 잘 먹여. 아니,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월급은 다 갖다 주셨어요?
못 갖다 줘.
아이고. 아니 근데 라면을
아까 고기, 고기 다 사 먹이고 아이들.
아내한테 라면 먹는데.
어.
선수들 고기.
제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내가 그 같이 돈을 벌지 않았으면은 좀 반이라도 좀 갖다 줬겠죠.
반이라도?
그, 그런데 아내가 돈을 벌고 또 이제 이 그림
아,
그러면은 지금 윤여춘 의원님은 아예 가정은 없는 거다라고 편안하게 사신
미술을 하니까
두 분 다 새로운 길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네요.
편안하지는 못했죠.
어.
항상 아내한테 미안하고 그런 감은 있죠.
근데 아예 신경은 안 쓰신 거군요.
그러나 저는 이쪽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왔던 거지 아. 가정에 애들 키우고 하는 것은 아내가 할 수 있고 또 아내가 또 경제력도 있고 제 얘기는 뭐냐면은 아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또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 우리는 안 만나야 할 사람들이 많다.
그쵸. 예. 아, 근데 지금 와서.
애기 다 키우고.
만약에 다시 신혼생활로 돌아가셔도 똑같은 길을 걸으셨을 것 같으세요? 부인한테 라면 먹이고.
아내하고 결혼을 하면은?
네, 그 지금
예.
결혼을 안 하죠.
안 맞아서?
저는 결혼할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본인을 또.
그래서 나는 여자를 아끼고 어, 여자에서 여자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음.
아.
그런 능력이 저한테 부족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만약에 제가 태어난다면은 결혼을 안 하겠죠.
독신으로. 아. 비혼주의. 이 얘기 뒤에 저희가 박수를 칠 수가 없는데요. 마무리를 좀 그래도 마무리를 예.
마무리. 아니, 그러니까 아까 이따가 해주겠다는 아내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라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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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지금까지 참아온 거 계속 또 참고 아, 나를 좀 이해하고 좀 배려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일단은 저희가
예, 예, 예. 아, 오랜만에 대열을 낚았습니다. 야, 저희가 야, 이거 아주 그물이 꽉 차도록
다금바리입니다.
근데 아내분이랑도 있을 때도 이렇게 우리는 안 맞아?
굉장한 큰 예. 아.
이런 얘기를 그냥 바로 하세요?
네.
우리, 우리는 안 맞아? 그럼 아내분은 어떻게?
그 말을 직설적으로 돌려서 얘기할 줄 모릅니다.
아, 직설적으로 하시는.
확인 사살.
두 가지 메시지를 같이 지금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나 같은 사람이 결혼 생활에 맞지 않다.
예.
내 문제점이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거를 아내하고 나하고 맞지 않는 걸로 얘기하거든요.
네.
본인의 문제가 있는 거라고 해야 되면 이게 얘기가 되는데 두 가지가 완전히 다른 것인지 하나인지를 봐야 돼요.
맞아, 맞아. 네. 그러네. 맞네.
그러니까 내가 결혼할 사람이 아니고 부적격자다 그러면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데 예, 아내하고 나하고 맞지 않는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어.
그럼 부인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요.
아니죠.
제가 왜 그러시는지는 알 것 같아요.
네.
왜 아내한테 맞지 않는다고 약간 부정적인 감정, 화가 난 감정이 있느냐면은 아내한테 공격당해서 그럴 거예요. 나 열심히 사회생활하고 내가 할 것만큼 다 하고 어떤 남자보다도 유능하게 하고 가족들한테 우산이 되는데 왜 나를 이렇게 공격하느냐에 대한 서운함이 있어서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음. 음.
저는 이제 그, 그거죠.
네.
아내가 인정하지 않는구나.
근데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육상으로서 인정을
그치.
그러니까 사실은 젊었을 때 저도 그랬었어요.
지금 많이 못
비슷했었어요. 예전에 이런 남성들 많죠? 많았죠. 왜냐면 뭐 병원에서 일하고 연구하고 밤, 뭐 밤 열두 시에 들어갔다 새벽에 다섯 시, 여섯 시에 나오고 뭐 연구만 하는 게 아니라 술도 먹고, 예, 뭐 후배들한테 뭐
신문 발행하고
다 나온다.
예, 인턴 일 년치 봉급 그 전에 다 뭐 하고 뭐 일쓰기 하는데 그렇게 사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가 무슨 법을 대한민국 정신과에 가는 좋은 법을 내가 만들면 뭐하고 뭐 하겠어요. 어마어마하게 훌륭한 의사는 뭐 하겠냐는 거예요. 우리 집사람 맨날 좀 슬픈 표정 지어 있고 애들도 어느 순간에 보니까 어, 어느 순간에 애들이 훌쩍 자라가지고 어린 시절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대학생 돼 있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삶에 대한 거를 잘 의미를 모르겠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 딸이 만약에 저와 같은 남자와 결혼한다. 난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음.
내 딸이 만약에 그래서 내 딸이 매일 계속 울고 슬프고 방학 때마다 혼자 애들이랑 같이 있고 저는 전혀 아무리 그 남자가 저보다 한 열 배 훌륭하다 하더라도 예, 저는 아닐 것 같아요.
혼자 있고 음. 국가적으로 유명하더라도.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인생에서 마지막 착지거든요.
어.
마지막에 짠! 근데 마지막에 짠을 시- 가족들 보는 앞에서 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만 그 후배들이 아무리 체육계 꿈나무고 뭐 해도 아무리 상 타셨어도 와서 그냥 다 손발 주물러 주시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고기 사주는 후배
인생이 인생이
네, 고기 먹었던 애들은 예.
인생이.
부인하고만 잘 사는 게 그게 인생인가요?
아이고야.
매우 중요해요.
지금 잠깐 우리 전성희 마담님은 예.
예, 전성희 마담님, 전성희 마담님.
아까 이 기자님이 짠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할 수 있어. 음. 왜냐면 선생님 오늘 김병호 박사님을 만났잖아. <laughs> 상담을 다니시고. 선생님 굉장히 씩씩해 보여도 눈이 슬프잖아. 그리고 사모님도 굉장히 나는 가슴앓이를 많이 하셨어.
아, 그러고 보니까 예, 예.
아, 많이 하셨죠.
나 여기 가슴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
평생을 그랬어.
예.
선생님 우리 남은 시간 정말 행복하게 살자고.
우리 남은
저는 저는 선생님이 절대 안 바뀐다고 봅니다. 절대 안 바뀌.
아니야, 김병호 선생님이 계시잖아.
아니야. 아니야.
바뀔 수 있어.
이 그 두 우리 그 사모님하고 사이가 좋아지려면 사모님이 스파이크를 신고 육상을 하시면은 그러면 잘 맞아요.
에이, 이거
아 진짜. 왜냐 절대 안 바뀌어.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육상을 하고 자식들이 이제 육상으로 뛰어들고 사모님이 부회장, 회장 이렇게.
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자, 이제 그 얘기는 저희가 예, 점점 더 이제 갱생돼가는 모습을 저희가 한번 보고 아마 유인경님 화면에서도 많이 나왔던 슬기로운 남편, 생활.
예, 예, 예. 네, 남편 생활.
어, 그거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드릴게요.
네.
예. 나는 기념일 이벤트로 아내를 울려본 적이 있다. 네. 아내를 열받게 한 적이 있다. 자, 준비하시고.
그래서 기념일 하고 난 다음에 싸움 되게 많이 싸우죠.
그럼요. 이럴 때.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자, 아내들은 열받은 적이 있거나 아니면 감동해서 울어본 적이.
어.
자, 아내들은 열받은 적이 있거나 아니면 감동해서 울어본 적이 어?
어.
이게 뭐예요?
왜 셋, 셋밖에 없죠?
이벤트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
이벤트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 번외가 있었군요, 번외.
잠깐 울고 갈게요. 질문 죄송하고요. 아, 나 진짜.
아니, 전화가 왔어요.
야. 와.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양쪽으로.
예.
이벤트? 하면서 봐, 이벤트가 뭘 받아봤지 했더니 그렇게 오랫동안 있었으면서 이벤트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장미 백송이 받아본 게 다였던 것 같아.
어이구. 아니, 그러면 지금 안 누른 남자분들은 한 적도 없다는 거군요. 아니, 얼굴이 없잖아.
없어.
얼굴이 황영진 씨밖에 없어요.
결혼 기념일이고 저는 결혼 기념일을 십육 년인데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그런 거 자체를 저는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벤트를 해서 갑자기 뭐 여기 뭐 트렁크에서 나오라는 게 아니라.
아우, 그런 걸 되게 그런.
그런 게 아니라.
하는 내 자체가 낯뜨거워서 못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뭔가 이렇게 같이 저녁이라도 하고 그런
아, 밥 먹고 하는 거지만 그런 뭐 무슨 일이다. 오늘 내가 아내 생일이고 뭐 예를 들어서 백 일이다. 그래서 뭘 해줘야겠다.
아, 울려본 적이 없다고?
아, 결혼 기념이다. 뭐 해줘야겠다.
예.
이런 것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일단 우리가 재밌는 쪽을 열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 그쪽으로.
예, 예,
우리 전성희 마담님. 예.
저 열받게 열받은 적은 제가 결혼해가지고 구 년 동안 결혼기념일 뭐 생일 이런 거 한 번도 챙겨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십 주년 될 때 요번에는 나는 꼭 결혼기념일 축하를 받고 싶다. 몇 달 전부터 얘기하고 달력에다 동그라미를 했거든요. 근데 그날 아홉 시쯤 기분 좋게 이렇게 한잔하고 들어왔는데 빈손인 거예요. 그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소리를 질렀더니 나갔어요. 나갔어. 나가갖고 한참 있다 들어와가지고 뭘 선물이라고 딱 내미는 거예요. 풀었는데 세상에 기가 막힌 거예요.
나 불안해.
이게
왜요?
나 불안해.
이게 그 신혼 때도 못 입어.
왜요?
너무 야해가지고.
어머, 어떤 거?
여기 이렇게 파여가지고 여기 막 금박고 여기 망사.
금박 막.
와. 너무 기가 막혀.
이게 야밤에 그래도 다행히 있었네.
그런 건 야밤에만 살 수 있어. 야밤에 살 수 있는 거야.
막 소리 질렀어요. 너무 화나가지고.
그 트럭에서 샀을 거야, 트럭에서.
환불해오라고. 환불 받아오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비율을 못 맞추겠다고 그러더니 그 이튿날 나갔다가 다시 갖고 들어왔어. 란제리라 반품이 안 된대.
어떡해, 어떡해.
맞았어요?
아, 치수는 맞았어.
치수는 맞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큰 거 달라 그랬대. 제일 큰 거 달라 그랬대.
아, 웃겨.
그래가지고 완전히 여기 처박아놨잖아.
한 번도 아니, 아니 근데 한 번은 입으셨어야죠. 한 번
두 번 입었어요. 두 번 입었어요.
왜 입었어? 언제 입었어? 왜?
기념일날 입지. 기념일날 입지.
그래도 사이즈가 맞았네.
아니, 그 자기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 이걸로.
아, 지금 들었어요? 자기가 손으로 다 이렇게 얘기를 해. 사이즈 할 때.
아우, 재밌다.
그 다음부터 선물 안 해요.
대박 사건.
아, 나는
아, 대박 사건.
저도
아니, 그렇게 욕하셔놓고 두 번 입은 게 대박이야. 와, 대박.
저는
반전의 반전이네요. 네, 네.
열받았던 게 있는데 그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어떤 인간인지.
아, 나도. 수진 마담님.
제가 결혼하고 두 번째 서른 살이 됐어요.
아.
저는 지금 삼십사 년 차인데 어, 결혼기념일은 저도 잊어먹어요. 별로 의미가 없어서 별로 안 하고 안 하는데 저기 제 생일날 우리 남편 서른 살 돼가 생일이니까 좀 근사한데 가자 했더니 아마 알아서 해라 그래갖고 제가 이제 억지로 이렇게 프렌치 레스토랑을 갔어요.
별 의미가.
근데 무슨 꽃다발 이런 거 백송이 뭐 꿈도 알아보고 그랬더니 뭐 시켰는데 갑자기 나 줄 거 없어? 뭐 그랬더니 아 그랬더니 여기 쑥 주머니에서 이렇게 쑥 꺼내더니 예, 탁.
오,
반지.
오, 준비했네. 뭐야 그랬더니 회충약이다.
회충약이요?
회충약이다.
왜? 그걸 왜 줘?
아, 이게 하나 먹으면 회충, 연충, 십이지장, 현충이 다 죽는다.
어휴, 그 당시만 해도 귀했던 거네요.
그러더니 막 스테이크가 나오기도 전에 먹어. 이러면서 그래서 식전에 먹으라고 제가 회충약 먹은 다음에 그 스테이크가 입으로 들어가지 코 들어가지 몰랐어요.
그치, 먹어야지. 어, 나오기 전에 먹어야지.
너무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그다음부터 기대도 안 해요.
아.
재밌네.
아니, 박영실 마담이면 울고 웃고가 있어요?
네.
어, 네, 있어요. 일단은 저희 남편이 뭐 이벤트 가이가 아니에요.
네.
근데 어, 결혼하고 나서 좀 지났을 때 외국으로 제가 출장을 갔다가 왔어요. 왔는데 남편의 공항에 남편이 마중 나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좋아.
그래서 어, 웬일이냐고 그랬더니 어, 어떻게 나 보고 싶었어? 어떻게 어떻게 견뎠어? 막 이러는 거예요. 보고 싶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어머 그냥 그렇게 보냈다고 얘기를 했더니 어, 저녁 먹고 갈까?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왜 그러지? 하고서는 갔어요. 근데 이제 육삼 빌딩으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는 위층으로 엘리베이터가 계속 올라가서 느낌이 조금 이상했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저희 친정 식구들이 다 와 있는 거예요.
아야.
뭐야, 완전 서프라이즈야.
정말 제 생일이 그 출장 갔을 때 오기 전날이었거든요. 아. 출장에서 서울로 오기 전날인데 친정 식구들을 이제 다 불러가지고 시댁 식구들하고 같이 해서 이벤트를 해줬어요.
이야.
근데 처음 받아본 거예요, 정말. 저도 모르게 눈물이 질질질질 나더라고요.
시댁 식구들 앞에서.
네.
처음 받아봐요.
어, 그 말은 못하겠고 차마. 그래서 어, 너무 감동스러워서 이렇게 줄줄줄 울었더니.
빨리 끝나고 열받은 얘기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이 나밖에 없지만 계속 그러는데 생일이 됐어요.
어.
생일이 됐는데 선물을 주는데 기대해. 아주 그냥 기절할 거야 이러더라고요.
와우.
그래서 제가 기대치가 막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서는 봤더니 저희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게 커피인데 커피 메이커 본인이 제일 갖고 싶어 했던 커피 메이커를 제 생일 선물이라고 준 거예요.
어. 아, 자기가 갖고 싶어 하는
네, 본인이 갖고 싶어 하는 거를.
아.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건 생일 선물이 아니잖아요.
그럼.
근데 물론 안 주는 것보다는 낫긴 하겠지만 저는 집에서 커피를 거의 안 마셔요.
그럼요. 가족끼리 맞추면 되고.
아, 원하지 않는 선물.
저는 커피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때 결심을 한 게, 아, 저희 난 남편 생일 때 선물을 어, 원피스도 좋고.
내가. 그 란제리 사세요, 란제리.
란제리 딱 좋네요. 딱 좋네요.
황윤지 씨는 왜 어떻게 울린 거예요?
아, 예. 사실 이제 초창기 때 이벤트를 많이 해줬어요, 저는. 뭐 꽃도 막 갑자기 확 튀어나오고 영화 끝나고 난 뒤에 갑자기 사진하고 영상 나오고.
영화가 끝난 다음에?
그거 얼마 안 해요. 뭐 이만 원, 삼만 원만 영화관에 내면 해줘요, 그런 거.
진짜?
내가 영상 만들어서. 그런 거 많이 해줬는데 사실 눈물까지는 안 나더라고요.
예.
그냥 좋아만 하다가. 그리고 폭죽 있어요. 스키장에서 폭죽을 한 사백 발에 팍팍 쏘는 게 있어요.
예.
그 이벤트가. 그걸 신청해서 돼갖고 팍 쏴갖고 막 너무 멋있는 거야.
대박.
근데 아내가 쓱 스치는 말로 이 얘기 하더라고요. 어, 쟤밖에 안 남았네. 내가 남는 게 없네. 라고 딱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냥 보고 끝난 거잖아.
아. 그 이후로 이제 약간 좀 현금 같은 걸로 좀 넣어봤어요. 뭐 십만 원 정도에서 깜짝이 문 열었을 때 십만 원 있으면은 살짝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다르지?
거기서. 그래서 아, 이 돈이구나, 액수가. 웃기세요? 이봐, 이런 느낌이에요.
선생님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제 좀 또 이제 전기세하고 이런 거 아껴갖고 삼십만 원 또 만들어갖고 또 이벤트 해주니까 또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그 이제 돈총 있어요, 돈총.
아, 이거 너무 좋아.
쏘는 거 백만 원을 딱 넣어갖고 딱 쏘니까 우리 아내가 오열을 해요.
맞아.
오빠! 오빠! 결국은 금액으로, 금액으로 바뀌더라고요.
자, 오늘 저희가 남보다 못한 남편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사실 다른 사람한테 진짜 잘해주다가 내 배우자한테는 진짜 야박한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 한두 번 이해해요. 근데 그게 계속 쌓이면 정말 나중엔 열받지 않겠습니까? 여기 좀 배려가 분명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서운한 걸 넘어서죠.
예.
실제로 이제 아까 윤여춘 선생님이 얘기하셨지만 많은 부부들 보면은 본인이 예측하는 경우하고 다른 경우가 너무 많아, 많아요. 음. 지금 제가 볼 때는 말씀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속으로는 아내 되게 사랑하고 있을지 모르고 음. 부인도 뭐가 너무 안 변하니까 그렇지 변하면은 금방 좋아질 가능성이 많아요.
맞아, 착하니까.
어느 부부나 마찬가지지만 부부들이 사실은 상대의 마음을 제대로 아는 부부가 솔직히 별로 없어요. 음. 왜 그러냐면 다 자기 얘기를 잘 하지 않아요. 음. 얘기해도 듣지도 못하고. 이래서 솔직하게 얘기만 되게 되면은 어느 부부나 저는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배려를 알아서 배려하는 건 사실 쉽지 않아요. 알 수 없어요. 음. 배려할 수 있게 알려줘야 돼요. 음. 알려줘야 되니까 알려주면 그 사실을 갖고 있다가 다음번에 그걸 이걸 연합해가지고 해서 배려해 주는 것이지 남자들이 아무 정보도 없는데 아내가 원하는 걸 배려해 준다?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부부가 제일 좋은 거는 솔직하게 자기를 전달하는데 화내지 말고 음. 나를 알려주는 걸 하게 되면은 배려로 서로 잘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상대 마음을 진짜 이해하려고 해야 되거든요. 내가 추정하지 말고 상대 말 그대로 들어야 돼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